천년 여우의 힘을 보여주겠어! 이야! 천년 여우의 힘으로! 아, 무지 따가워! 아, 저리 비켜! <laughs> 이거 좀 치워줘! 럭키! 성공! 달려, 달려! 엄청 빠른데! 같이, 같이 가! 아, 힘들어. 눈앞이 빙글빙글. 아이고, 지친다. 아이쿠, 아이고, 이쿠. 늦지 않아야 하는데. 다시 한 번 더. 빨리 가야겠어. 높이 높이. 뛰어. 슝. 아, 다들 조금만 봐줘. 벌써 끝이라니 말도 안 돼. 음, 나도 잘 달리고 싶어. 아, 신난다! 내가 이기다니! 짠! 일 등이야! <laughs> 내가 이겼다니 믿기지 않아! 이야! 천년 여우의 힘을!